보통 과일나무를 심으면 잎이 없을 때를 맞추어 심습니다. 잎이 다 떨어진 11월 가을 식목과 잎이 나지 않는 때인 3월 봄 식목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식으로 뿌리 동안 잎이라는 부양가족이 없을 때를 맞추어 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땅이 얼어있는 겨울 동안은 식목에 그리 좋지 않는 건 상식입니다. 활착에 전혀 도움되지 않고 추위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으니 자칫 동사하기도 쉽습니다. 를 이식해서 활착하기 전인 양수분이 없는 시기에 잎이 달려있으면 그만큼 나무에는 힘든 시기고 자칫 나무 전체가 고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화분에 달린 나무는 어느 때나 심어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손바닥 농부는 가급적 가을 식목을 권장해 왔습니다. 가을에 일찍 활착을 하면 봄이 되자마자 이식한 다른 나무처럼 봄 되면 건장한 신초를 내어 튼튼한 유목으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간으로 보면 6개월 일찍이지만 자람으로 보면 그 이상의 기간을 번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과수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내한성이 약한 과수를 겨울이 추운 지방에 심을 때는 유의해야 합니다. 반대로 봄에 일찍 꽃이 피는 매화나 복숭아, 살구 등은 동사 걱정만 없다면 가을에 식재할수록 그 이로움은 더 큽니다. 어쨌든 여러가지 사정으로 가을 식목을 못하였다면 봄 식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그저 봄에만 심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안됩니다. 식목에 대한 공부가 더 필요합니다. 봄 식목을 할 때마다 우리의 관념 속에 자리 잡은 4월 5일 식목이라는 생각을 떨쳐낼 필요가 있습니다. 식목일은 1946년 헐벗은 민둥산을 조림하기 위해서 생긴 것이고 당시 그 시절은 지금보다 봄이 빠르지 않았습니다. 또한 심는 장소가 산이고 침엽수를 심다 보니 응달에도 식목을 하니 여러모로 생각해서 정한 날짜입니다. 지금은 온난화도 되었고 또한 산이 아닌 밭이고 그것도 양지 바른 곳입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 어디에도 4월이 되어서 심어서는 불리합니다. 나무를 심을 때는 첫째는 고사하지 않고 별탈 없이 자라주기만 기다리지만 다음으로는 심은 나무가 빨리 활착을 하여 다른 나무들처럼 부족함이 없는 신초를 내어 자라주기를 기다립니다. 자칫 식목 시기가 늦으면 그만큼 활착 시기도 늦고 그러면 봄에 올라오는 신초가 활발하게 나오지 못하게 되므로 자람이 늦습니다. 이 두 가지를 고려하여 정한 것이 봄 식목 시기입니다.
보통 봄 기온이 6.5도가 되면 언 땅이 녹는다고 합니다. 바로 이 점을 식목 시작 시기로 잡는 것이 가장 과학적입니다. 주간 예보를 보면서 평균 기온이 그 이하로 떨어질 염려가 적으면 바로 나무를 심으면 됩니다. 남부지방은 언제이고 중부지방은 언제이고 하는 그런 관행적인 이론은 아마 이보다는 더 비과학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쉬운 것은 나무를 심을 땅을 파보고 땅이 녹았고 주간 예보를 참고하여 거기에 다시 땅이 얼 염려가 없으면 그때 심는 것이 심은 나무 자람을 보아서는 가장 잘 심은 것입니다. 대충 봄에 심으면 되지 기온 따지고 소라 뜰 것은 없지 않냐고 할지 모르겠으나 그저 봄에만 심으면 나무 죽지 않습니다. 문제는 앞에서 말한 두 번째 이야기, 심고 난 후 자람입니다. 나무가 고사하지 않게 심으려면 아래 그림처럼 언 땅이 녹는 시기부터 가지의 새싹이나 꽃이 피기 전에 심으면 됩니다. 제가 새싹이 보이도록 시각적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한 것인데 실제로 새싹이 아래 그림처럼 나왔을 때는 위험합니다. 요즘 대형 묘목상에서는 묘목밭에 굴취한 묘목을 1도 되는 저온 창고에 보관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묘목을 구하는 일반 소비자는 식목일을 관념이 있어 4월이 되어 묘목을 찾으니 그때는 잎이 나와 있는 묘목이 많기 때문입니다. 새싹이 나오지 않은 상태의 식목에 들어가야 그만큼 안전하다는 점에서는 효과가 있습니다. 새싹이 나는 시기는 늦게 알 수 있으나 흐르는 세월은 붙잡을 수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나무를 심고 나면 곧바로 기온이 오르고 가지에서 꽃이 피고 싹이 나고 보통 5월 말이면 자람에 필요한 신초가 올라오고 그리고 한 달 뒤면 2차 신초가 올라옵니다. 그 올라온 신초만큼 나무가 자란 것입니다. 봄이 되어 꽃피고 새싹 올라오는 것은 작년에 유목이 광합성을 해서 얻은 양분을 뿌리에 저축한, 즉 저금성 양분을 사용하지만 1차 신초, 2차 신초의 발생과 자람은 그 이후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새 땅에서 흡수한 양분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식목이 늦어지면 그만큼 활착 시기도 늦어지고 또한 양분 흡수가 늦어져 신초 발생과 자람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가을 식목이 유리한 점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영상의 요지는 한마디로 언 땅이 녹고 잎이 많이 나오지 않은 시기에 나무를 심으면 잘 삽니다. 그러나 심은 이후 유목이 활발하게 자라기 위해서는 되도록 일찍 심는 것이 유리합니다. 땅이 녹고 다시 얼 염려가 없으면 그때가 유리합니다.
바로 앞에서도 언급되었습니다만 유목이어서 꽃은 아직 안 피겠지만 처음 새싹 나오는 것, 바로 작년에 만들어낸 양분 뿌리에 저축한 것인데 가을 식목이나 봄 식목 뿌리를 다듬을 때 유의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보통 묘목을 심을 때 뿌리를 다듬고 심는데 이때 잔뿌리만 소중히 여기고 굵은 뿌리 막 자르는데 그 뿌리 바로 양분이 저장되어 있는 양분 창고입니다. 잔뿌리와 함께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이제까지 생각 없이 구덩이에 맞게 막 다듬었는데 꺾어진 뿌리나 상한 것, 지나치게 돌출된 것 외에는 가급적 그대로 두고 심어야겠습니다. 유튜브 특성상 길게 영상을 만들지 못하고 오직 식목 시기에 대해서 그 원리와 함께 설명드리다 보니 식목에 대한 다른 얘기, 즉 식목 방법에 대해서는 하지 못했습니다. 과일나무 심기에서는 심는 시기뿐만 아니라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심는 곳의 배수 문제입니다. 그리고 심는 간격도 중요합니다. 저처럼 초보 농부일수록 나무 간격을 좁게 심어서 나중에 후회하는 걸 많이 보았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제 채널에도 재생 목록 2번에 있고 다른 채널에도 많은 영상이 있을 것입니다. 나무를 심어놓고 이리저리 옮기기도 어려우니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